예수 그리스도의 제자훈련 메시지라는 말씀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제자들을 보시고 이르시되 너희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이며 지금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름을 얻을 것이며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이며 인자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며 멀리하고 욕하고 너희 이름을 악하다 하여 버릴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도다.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그들의 조상들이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그러나 화 있을진저 너희 부요한 자여, 너희는 너희의 위로를 이미 받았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배부른 자여, 너희는 주리리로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웃는 자여, 너희가 애통하며 울리로다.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도다. 그들의 조상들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제자들을 보시고 말씀하셨습니다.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이미요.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름을 얻게 될 것이요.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이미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며 멀리하고 욕하고 너희 이름을 악하다 하여 버릴 때에 너희에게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그들의 조상들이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그러나 화 있는 자는 부요한 자여 너희는 이미 위로를 받았다. 지금 배부른 자여 너희는 주리리로다. 지금 웃는 자여 너희가 애통하며 울리리로다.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며 화가 있다. 그들의 조상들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오늘 본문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에 배고프고 심령이 가난하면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가지게 됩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만 필요해요 라고 고백하는 그루터기들은 하나님의 나라의 기업을 얻을 뿐 아니라 배부르고 웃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의 기업의 주인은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가 나의 주가 되면 그루, 그루터기들을 통해서 기업이 되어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스도를 받아들인 자는 하나님의 길을 여시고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며 마귀의 이름 멸하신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 그루터기들을 사람들이 미워하며 멀리하고 욕하고 핍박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 그루터기들과 함께 하시고 어떤 환난을 당하더라도 두려워하지 마시고 담대하십시오. 그리스도가 세상을 이기었습니다. 우리 안에는 두 법이 싸우고 있습니다. 바로 성령과 공허와 혼돈과 흑암으로 두 법이 싸우고 있습니다. 혼돈, 공허, 흑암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대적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논리적 항변을 제거하십시오. 내가 원하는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않는 악을 행하는도다. 화 있는 자는 저주와 재앙을 받는 길을 선택하게 됩니다. 상황과 문제 앞에서 나의 기준과 생각으로 논리적 항변을 하지 마시고 악을 행하게 하는 뱀의 머리를 깨뜨리십시오. 예수는 그리스도 이름으로 강력하게 부르십시오. 그러면 참 왕의 능력이 시작되고 참 제사장의 대속주 그리스도가 역사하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역사하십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자신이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사람인지 아니면 흑암 곰세로 끌려다니고 있는지 자신을 점검하십시오. 왜 우리가 그리스도가 필요합니까? 우리 안에 혼돈, 공허, 흑암의 괴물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말씀이 육신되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다 이루어 놓으셨습니다. 이 말씀에 순복하며 배부르고 하나님의 나라의 기업을 얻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로부터 잠시 미움을 받아도 하나님께로 인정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제자 훈련의 목적은 그리스도를 발견하면 내 몸에 괴물을 보게 됩니다. 육신의 몸 하나 때문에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라는 육신의 종노릇하는 괴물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리게 됩니다. 영적인 눈을 뜨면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른 것처럼 예배를 통해서 예수는 그리스도 이름으로 배부르는 복의 근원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복 있는 자와 화 있는 자를 말씀하셨습니다. 복 있는 자는 복음 중심의 사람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그리스도만 내 영혼에 필요하다고 고백하는 가난한 자, 주린 자, 우는 자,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욕먹고 버림받는 자, 그리고 핍박받는 자. 하나님이 이 사람을 모든 것을 채우시고 회복시켜 주십니다. 화 있는 자는 육신적으로 배부른 자입니다. 그리스도가 필요 없는 사람입니다. 사람 중심으로 살기 때문에 칭찬받고 칭송받습니다. 이런 자는 예배도 세상과 타협하며 지키지 못합니다. 사람에게 칭찬받고 교회 안 나오면 가장 무서운 화입니다. 화 있는 자가 되지 마시고 복 있는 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훈련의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오직 그리스도 하나만 충분하고 필요성을 느끼며 배부르고 웃고 하나님의 나라의 기업이 됩니다. 복음만 있으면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채워주십니다. 복음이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복음 가진 자를 통해 하나님을 성취시켜 가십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또 하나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끝, 마귀야 가라, 성령 충만, 세계 복음화라고 이 칠 초의 고백으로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사랑 낚는 어부가 되십시오. 제자는 상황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눈으로 보는 겁니다. 우리 모든 그루터기들은 즐기고 누리고 웃고 모든 것이 괜찮다고 고백하는 사랑 낚는 어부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결론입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가 너무 좋아 라고 고백하는 우리 모든 그루터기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나는 복 있는 자입니까? 화 있는 자입니까? 이유를 적어보세요. 나에게 세상과 타협하는 것들을 적어보시고 영적 싸움 적어보세요. 성경 구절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이번 한 주간 예수 그리스도만 필요해요 라고 고백하는 우리 모든 그루터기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문 읽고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훈련 메시지를 통해 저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필요성을 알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배부르고 웃고 하나님 나라를 기업으로 얻는 그루터기가 되게 하옵소서. 혼돈, 공허, 흑암의 괴물이 내 안에 있음을 발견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논리적 항변을 제거하여 사람에게 칭찬받는 화 있는 자가 아니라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복의 근원으로 사랑 낚는 어부가 되도록 오직 성령 충만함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